자, 팔십팔 번. <clears throat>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워. 생각해야 될 것도 좀 있고. 자, 일단 문제를 읽어보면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 n 값의 합을 물어봤지, 그지? 자, 일대 첫 번째 로그 이의 이 식과 이 식이 같은 자연수라고 돼 있단 말이야. 일단 이 두 개가 같다라는 뜻이고 그 값이 자연수로 같다라는 이야기겠지. 자, 그래서 로그 이의 엔에이 빼기 a 제곱과 로그 이의 엔비 빼기 b 제곱이 있을 텐데 자연수로 같다 그랬으니까 이걸 k라고 한번 잡아보자 이거야. 자, 그러면은 로그 이의 엔에이 빼기 a 제곱이 k다라고 적을 수 있고 로그 이의 엔비 빼기 b 제곱이 k다 이렇게 적을 수 있겠지. 어, 여기서 여러분들이 더 정리하기 전에 여기서 벌써 눈에 들어와야 돼. 식 하나가. 이 식과 이 식이 눈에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아. 자, 왜 그런지 한번 보자. 이거 정리해주면 로그를 풀어주게 되면은 엔에이 빼기 a 제곱이 K, 이의 k승이 되고 그 다음에 엔비 빼기 b 제곱이 이의 k승 되겠지. 이게 왜 눈에 들어와야 되느냐. 지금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이걸 이렇게 볼 수 있니? 라는 뜻이야. 요 A와 B 자리 있지. 여기 A와 B 자리, 여기도 A, B 이렇게 있지. 요 A와 B 자리가 원래 X였어. 그래서 엔엑스 빼기 X제곱이 이의 K승이 되고 정리해주게 되면은 X제곱 빼기 엔엑스의 플러스 이의 K승은 영이 되는 거야. 요 방정식에다가 A를 넣고 B를 넣은 게 지금 이 식인 거야. 요까지 이해되지? 그래서 이 문제는 이걸 A와 B가 이 방정식의 두 근이다라는 걸 눈치를 챘으면 반 이상은 해결된 거야. 자, 그래서 방정식의 두 근이 A와 B이다 이렇게 읽어주는 거지. 괜찮지? 자, 여기서 이제 더 진행을 할 때 두 가지 방법이 있어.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첫 번째는 함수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고 두 번째는 방정식의 입장에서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어. 그러니까 그래프로 문제를 해결할 거냐 아니면 식으로 해결할 거냐 선택을 해야 돼, 여러분들이. 자, 먼저 함수로 한번 해결해 보자. 함수로 해결할 때는 요 식 보이지?
요 위에 식 요거 있지? 요걸 두 개의 함수로 쪼갰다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그래서 y는 어, 마이너스 x제곱에 더하기 엔엑스와 y는 이의 k승인데 두 근이 에이비다라는 이야기는 이 두 함수의 교점의 x좌표가 에이비다 이 말이지. 요걸 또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. 교점의 x좌표와 A, 좌표가 a와 b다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있어야 돼. 자, 그럼 계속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엑스와이축이 있고, 자, 요 이차 함수 요거 모양 봐봐. 영 콤마 영과 엔 콤마 영을 지나고 있지, 그지? 자, 그래서 위로 볼록한 그래프니까 요렇게 해서 그려지게 될 거야. 그리고 여기가 n이니까 대칭성에 의해서 요 꼭지점의 좌표는 이분의 n이 되겠지. 그지? 자, 이제 이의 k승이 지나갈 거야. 아, 먼저 꼭지점 구해놓자. 이분의 n을 대입하게 되면은, 여기 대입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n 제곱에 더하기 이분의 n 제곱이니까 사분의 n 제곱 되겠네, 그지? 이렇게. 자, 이때 <clears throat> 이의 k승이 지나갈 거란 말이야. 그지? 이의 k승. Y는 이의 k승이다라고 하는 이런 상수함수가 지나가게 될 거야. 이때 만나는 이 점과 이 점이 하나가, 그지? 여기가 A고 여기가 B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교점 X좌표가. 괜찮지? 자, 그런데 아직 우리가 읽지 않은 조건이 뭐가 있냐면은 여기 B 빼기 A가 영과 이분의 n 사이다라고 돼 있지, 그지? 자, B 빼기 A가 영보다 크다라는 소리는 B가 A보다는 크다라는 소리겠지. 그지? 그래서 B가 지금 여기 있는 거야. 여기 이렇게 있는 거야. 오른쪽에. 자, 그 다음에 이분의 n보다 작거나 같다고 돼 있는 이 과연 이게 뭐냐라는 거지. 이차 함수는 대칭성을 띠고 있지, 그지? 자, 그래서 지금 보면 여기 지금 이분의 n이야. 여기, 그지? 여기가 n이고 요걸 다시 사 등분을 한다 생각해봐. 사 등분. 이렇게 사 등분을 하게 되면은 요 점이 지금 사분의 n이겠지. 그지? 요 점이 지금 사분의 삼 엔 이렇게 되는 거야. 맞아? 요걸 좌표를 대입해 보게 되면은 요렇게 올라가서, 그지? 여기 되겠죠, 여기. 그래서 사분의 n을 대입, 요 길이가, 자, 요 길이가, 요 길이, 음, 사분의 n과 사분의 n, 삼 엔 사이의 거리가 이분의 n이지. 요 길이가 지금 요 길이와 같지. 그지? 두 개의 길이가 같은 거야. 그런데 지금 뭐라고 돼 있냐면은, 여기까지 이해되지? 요 교점, 교점 A하고 B 보이지? 만나는 요 길이 차이, 차이지, 차이. 요 차이.
요 차이 말하는 거, 요거. 요거, 요거 말하는 거지. 요게 지금 어떻게 돼야 된다? 어, 얘 길이. 요 길이보다는 길어야 된다. 아, 작아야 된다 이 말이지. 작아야 된다. 그 말이라는 거 이해되지? 음. 그러면은 여기 이제 끝났, 끝났어. 요거만 이해되면 여기 이의 K승이랑 직선이 이렇게 있겠지. 쭉 내려다가 여기 탁 걸리는 건 괜찮지. 그지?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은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이잖아. 여기서부터 이까지 길이라고. 이게 이거 이 길이보다 커진단 말이지. 그지? 그러니까 이거는 결론적으로는 이 빨간 직선이, 그지? 어, 밑에 있으면 안 되는 거야. 밑에 있으면 쭉 올라가서 요 분홍색 직선보다는 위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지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그지? 근데 지금 영보다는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, 그지? 영보다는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되면 영 되겠지. A와 B 사이 간격이. 그지? 그래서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 거야. 이렇게. 이렇게 밑으로. 이게 등호 들어가면 안 되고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 거야. 이해하지? 이렇게? 음, 좋아. 자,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좌표를 구해보게 되면은 사분의 n 보이지? 사분의 n을 여기 함수에다 대입을 해주는 거지. 그래서 함수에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, 대입을 해서 계산하게 되면 얼마야? 마이너스 십육분의 n 제곱에다가 더하기 사분의 n 제곱이지, 그지? 그래서 얘는 십육분의 어, 삼 엔 제곱이 될 거야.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십육분의 삼 엔 제곱. 그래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이의 k승이다라고 하는 좌표는 여기 사분의 n 제곱과 십육분의 삼 엔 제곱, 그지? 요 사이에 있어야 된다라는 거지, 요게. 이렇게 되면은 이의 k승의 범위가 바로 나오는 거야. 자, 그래서 이의 k승의 범위는 뭐하고 뭐 사이다? 십육분의 십육분의 삼 엔 제곱보다는 크거나 같고, 그지? 같아도 됐었지. 그 다음에 사분의 n 제곱보다는 작다라는 범위가 되는 거야. 되지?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어, 만족하는, 만족시키는 이십 이하의 모든 자연수를 구해봐야 돼. 근데 요렇게 되면은, 요렇게 되면은, 어, 뭐 구할 수는 있지만 좀 불편해. 음, 그래서 n이 주인공이기 때문에 요거 식을 살짝 좀 바꾸자. 그래서 요렇게 하나 해서 요렇게 하나 해서 푸는 거잖아. 또 요렇게 하나 해서 풀어주는 거야. 자, 그래서 어, 십육분의 삼 엔 제곱 이의 k승. 자, 십육을 곱하면 더하기 사승이 되겠지, 그지? 그럼 n제곱은 삼분의 일에 이의 k 더하기 사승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. 그 다음 요렇게 하나 보게 되면은 n제곱이 어떻게 돼? 사를 곱해버리면 되는 거지. n제곱이 사 곱하기 이의 k승, 그러니까 이의 k 더하기 이승보다는 크다. 그래서 요 범위와 요 범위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가 n의 범위가 되는 거지. 그래서 n은 삼분의 일에, 그지? 다시 삼분의 일에 이의 k 더하기 사승보다는 크거나 같고, 그 다음에 이의 k 더하기 이승보다는 작다. 다시 잘못 적었지 쌤이. 이 곱하기 이의 k 더하기 이승보다는 크고, 그지? 삼분의 일에 곱하기 이의 k 더하기 사승보다는 작거나 같다. 이런 범위가 나오는 거지. 괜찮지? 자, 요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어, k 자리에다가 일, 이, 삼, 사를 넣어보는 거야. 조금 인내심을 가져야 돼. 자, 이제 방금 구한 n제곱의 범위 있지. 자, n제곱의 범위가 지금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. 이의 k 더하기 이승보다는 크고 어, 삼분의 일 곱하기 이의 k 더하기 사승보다는 작거나 같다 나왔는데, 이제 k 값에 따라서 n 값을 조사해주면 돼. 자, 그래서 k 값이 일일 때 인내심을 가지고 다 조사해봐야 돼. k가 일이면 팔보다는 크고, 그지? 뭐보다는 이의 오승 나누기 삼, 이의 오승이면은 삼십이잖아. 그지? 십 점 얼마겠지, 그지? 십 점 얼마. 그러니까 이거는 만족하는 n 값은 어, 삼이 들어가야 될 거야. 요 사이에 구가 있으니까. 그 다음에 k가 이가 되게 되면은 이의 사승 십육보다는 크고, 그지? 그 다음 음, 이의 육승이면 육십사가 될 거야. 육십사를 삼으로 나누는 거니까 삼십일 점 얼마겠지? 이십일 점 얼마겠지, 그지? 이십일 점 얼마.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n 값은 없는 거지, 이거는. 그지? 오 제곱하면 이제 이십오가 되니까 k가 삼이 되게 되면은 이의 오승 삼십이보다는 크고, 그 다음에 이의 칠승 백이십팔, 백이십팔을 삼으로 나눠주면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사십이 점 얼마 이렇게 될 거야. 자, 그럼 이렇게 되는 n 값은 어, 뭐가 있어? 육이 있나? 그지? 육. 계속 하는 거야. k가 사가 되면, k가 사가 되면 이건 여러분들이 해봐. 육십사보다는 크고, 그 다음에 어, 팔십오 점 얼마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. 그럼 이렇게 되는 k 값은, n 값은 뭐가 있겠어? 어, 구가 있겠지. 그지?
그 다음에 K가 오가 들어가게 되면, 오가 들어가게 되면은 백이십팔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백칠십 점 얼마보다는 작거나 같아. 그럼 이렇게 되는 n 값은 음, 십이 제곱하면 백사십사 되지, 십삼, 백육십구 되지 가능한 거야. 이제 마지막 K가 육 되게 되면, 육 되게 되면은 이백오십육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삼백사십일 점 얼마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돼. 이걸 만족하는 n 값은 십칠과 십팔이 가능한 거야. 자, 근데 n이 k가 이제 칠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때 나오는 n 값은 이십을 넘어가게 돼. 그래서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가능한 값은 삼, 육, 구, 십, 십이, 십삼, 십칠, 십팔 이렇게 가능한 거지. 자, 계산이 많이 길었지? 자, 그래서 이 문제는 첫 번째 함수로 만약에 해결할 것 같으면은 요 직선을 움직여가면서, 빨간 직선 있지? 요걸 움직여가면서 우리가 어느 범위에서 되는지를 찾으면 돼. 찾아낸 게 결국은 요 사이값에 있으면 된다 이 말이겠지, 그지? 음. 자, 요게 이제 함수로 이제 푸는 방식이고, 자, 두 번째 이제 우리가 풀 수 있는 방식은 뭐가 있냐면 방정식으로 한번 풀어볼 텐데, 자, 방정식으로 풀 때는 좀 이게 필요해. 여기 보면 두 근이, 두 근이 A와 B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잖아, 그지? 그럼 여기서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한번 사용해 보는 거야. 요걸 이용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, 계수와의 관계야. 자, 그러면은 두 근의 합이 어떻게 돼? 두 근의 합이 n이지. 두 근의 곱이 이의 k승이 돼. 자, 이때 여기 보게 되면은 b 빼기 a가 영하고 이분의 n 사이라고 돼 있는데, 이분의 m은 작거나 같다고 돼 있는데, 음, 요, 요거 적절하게, 요 세 개의 식을 적절하게 연결해야 돼. 자, 그때 어떤 게 있냐면은, 우리 요런 게 있지. B 빼기 a의 제곱은 b 더하기 a의 제곱에 빼기 사에이비와 같다. 요런 식이 있지. 그지? 근데 여기 보면 지금 b 빼기 a라고 돼 있잖아. 근데 어차피 양수기 때문에 양수, 양수지, 그지? 양변 다 제곱해버려도 돼. 그지? 그러면은 영, b 빼기 a의 제곱, 사분의 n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그럼 이제 b 빼기 a 제곱 대신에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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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자, b 더하기 a가 n이지, 그지? 얘는 n 제곱에 에이비가 이의 k승이야. 빼기 이의 이 곱하, 사 곱하기 이의 k승이니까 k 더하기 이 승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요 자리에, 요 자리에 이제 요 식이 들어가는 거예요, 이렇게.
들어가게 되면 어, 영 n제곱 빼기 이의 k 더하기 이승에 사분의 n제곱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최종적으로 뭐가 나오냐면은 요거 정리해야 되겠지, 그지? 요렇게 하나 정리하고 요렇게 하나 정리하는 거야. 정리해보면 여기서 보였던 요식, 요식이 나오게 되겠지. 그래서 그 다음에 푸는 방식은 요렇게 숫자를 대입해 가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는 거야. 괜찮지? 자, 이 문제는 조금 생각해야 될 것도 많고 고려해야 될 것들이 좀 있었어. 몇 가지. 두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해주고, 두 가지 방법으로 각각 다 의미가 있으니까 각각 어, 풀어볼 수 있도록 해. 자, 이렇게 해서 팔십팔 번 설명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